덜투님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진유원 덜투님께서 굿스마일 피규어 제품을 보내주셨습니다. 저는 굿스마일 하면 프라 모델들도 많이 생각나는데 이번에 굿스마일에서 대박 프라를 예고했더라고요. 제가 살짝만 보여드릴게요. 새 제품이라서 언박싱 하는데 굉장히 조심스러웠고요. 불투명한 컬러라서 받침대 같은 경우는 어디에 매칭을 해도 과하지 않게 피규어가 덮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너무 받침대 컬러가 강해도 저는 보기 싫더라고요. 사실 저는 천원돌파 그렌라간에서 여자 캐릭터는 요코를 좋아합니다. 그 뭐랄까요, 그 그렌단이 왜 대그렌단인지 알게 해주는 그렌단의 힘은 요코의 가슴에서 나온다는 말도 있던데 엉덩이도 이번 요코 같은 경우는 뭔가 가동이 된다거나 부품이 교환이 된다거나 하진 않아요.
안 돼!
하지만 디테일 자체만으로 봤을 때는 이 녀석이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, 일단은 뭐 도색의 까짐이라든지 그런 것도 없고, 이거 뭐 반스타킹이라고 하나요? 제가 스타킹을 잘 몰라서 보시게 되면 약간 좀 펄감이 들어갑니다. 빛에 의해서 조금 안 보일 수도 있긴 하지만, 그리고 이제 뭐 부츠의 지퍼라든지 그런 디테일도 너무 잘 나와 있고, 엉덩이 부분 같은 경우도 이제 허리가 좀 잘록하면서 골반이 조금 있는 타입인지는 모르겠는데, 그 힙 라인의 그 볼륨감도 굉장히 좀 이쁜 것 같은데 뒤에서 봐도 뭔가가 좀 보이네요.
미친놈이 새끼. 왜요? 도라이 새끼야. 어?
개인적으로 굿스마일의 요코가 어느 각도에서 봐도 너무나 이쁜 것 같은데 뭐 어느 하나 뭐 디스할 곳이 없다고 좀 생각이 드는데 잠깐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. 딱 봐도 가동되는 타입보다는 몸매 라인의 굴곡이라든지 생동감이라든지 도색 상태를 봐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굿스마일의 요코가 조금 더 이쁘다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. 물론 가동되는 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다양한 자세를 취할 수도 있는 반면에 다양한 파츠 교환으로 뭐 다양한 액션에 관련된 그런 형태도 애니메이션 장면도 연출할 수 있고 그런 장점이 있지만, 아무래도 그 라인 따라서 봤을 때는 저는 굿스마일, 굿스마일. 만약에 저라면 굿스마일의 천원돌파 그렌라간 요코를 아마 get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도 개인적으로 좀 지갑에 여유가 생기면 이제 대그렌단 합체 버전 그것도 좀 리뷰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준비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지금까지 가성비 키덜트 가덜트였습니다.